아이고 얘들아. 할매가 오늘은 참말로 기막힌 이야기 하나 들려줄게. 이건 옛날 조선시대 한양에서 있었던 일인디 한 여인의 복수 이야기여. 자, 그럼 이제부터 집중해서 들어보거라. 옛날 옛적에 말이여. 한양에 김판서라는 양반이 살았는디 이 사람이 겉으로는 얼마나 청렴결백한 척을 하는지 몰라. 나는 나라실만 생각한다. 백성들을 위해 살겠다. 이러면서 말이여. 조정에서 칭송을 받았제. 하지만 말이여. 뒤로는 어땠는고 하니 뇌물을 받아 금은 보화를 쌓아놓고 남의 재산을 빼앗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어. 아이고, 참 못된 놈이제. 그런디 말이여. 십오 년 전에 이 김판서가 무슨 짓을 했냐면 당시에 조정에 이판서라는 충신이 있었어. 청렴하고 정직한 사람이었는디 김판서한테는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던 기라. 그래서 이 못된 놈이 뭘 했냐고 서류를 위조해가지고 이판서를 역적으로 몰아버렸어. 이자가 역모를 꾸몄다. 나라를 뒤엎으려 했다. 거짓말로 말이여. 그래가지고 이판서 집안이 멸문을 당했제. 가족들은 다 죽고 재산은 몽땅 빼앗기고. 세상에 이런 억울한 일이 또 어디 있겠냐. 그런디 말이여. 그 집안의 딸 하나가 살아남았어. 이름이 월선이라고 했는디 당시에 열 살배기 아이였제. 유모하고 간신히 도망을 쳐가지고 그날 밤을 월선이가 어찌 잊겠냐. 아버지가 포졸들한테 끌려가시는 거 보고 어머니가 살아라, 월선아 하시면서 자결하시는 거 보고 아이고, 그 어린 것이 얼마나 무서웠겠냐. 그렇게 십오 년이 흘렀어. 월선이는 유모 손에서 자라면서 단 하루도 그날을 잊은 적이 없었제. 반드시 복수하겠습니다, 아버님. 원수를 갚겠습니다, 어머님. 매일 밤 이렇게 다짐하면서 말이여. 그래서 월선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바로 원수의 집안으로 시집을 가기로 한 거요. 김판서의 둘째 아들한테 말이제. 원수도 모르고 복수의 칼을 품에 안은 격이제 뭐. 월선이가 김판서 댁 둘째 아들 김진수하고 혼례를 올렸어. 촛불이 환하게 밝혀진 대청마루에서 월선이는 고개를 푹 숙이고 앉아 있었는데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기라. 기다리세요, 아버님. 이제 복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디 말이여. 시집살이가 오죽했겠냐. 시어머니는 차갑게 굴고 김판서는 며느리를 하인처럼 부려먹고 몰락한 양반 집안 출신 주제에 이러면서 온갖 궂은 일을 다 시켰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빨래하고 밥하고 청소하고. 아이고, 보기에도 안쓰럽더라고. 그래도 월선이는 꾹 참았어. 복수를 위해서 말이여. 그런디 말이여, 이상한 게 하나 있었어. 남편인 김진수는 참 착한 사람이었던 기라. 아내를 따뜻하게 대해주고 아버지한테도 맞서면서 아내를 감싸주고. 아버지, 월선은 제 아내입니다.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이여. 월선이 마음이 흔들릴 만도 하제. 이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인디. 이러면서 말이여. 그래도 복수의 칼날은 거둘 수가 없었어. 그러던 어느 날이여. 월선이가 시어머니 장롱을 정리하다가 이상한 붉은 치마를 발견했어. 이게 뭐지? 했는디, 아니 이게 웬일이냐? 바로 월선이 돌아가신 어머니의 치마였던 거라. 어머니의 치마가 왜 여기 있는 거지? 월선이가 얼마나 놀랐겠냐? 손이 부들부들 떨렸제. 그런디 더 놀라운 일이 있었어. 집안의 늙은 하인석이 영감이 월선이한테 살짝 다가와서 속삭였던 기라. 저 붉은 치마에는 비밀이 있지요. 월선이가 깜짝 놀라서 석이 영감을 쳐다봤제. 석이 영감 눈빛이 심상치 않더라고. 뭔가 알고 있구나. 월선이가 직감했어. 그날 밤 월선이하고 석이 영감이 몰래 만났어. 석이 영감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제. 아씨, 제가 십오 년 전 그날 밤 다 봤습니다. 판서님이 서류를 위조하시는 걸 말이지요. 뭐라고요? 월선이가 소리칠 뻔했는디 입을 막았어. 증거가 있습니까? 월선이가 물었제. 석이 영감이 고개를 끄덕였어. 그 붉은 치마의 안감을 보십시오. 거기에 모든 게 숨겨져 있습니다. 판서님 필체로 쓰인 위조 문서와 뇌물 장부가 말이지요. 월선이가 얼마나 놀랐겠냐? 그날 밤 당장 방으로 돌아가서 붉은 치마를 가져왔어. 촛불을 켜놓고 손이 떨리는 걸 꾹 참으면서 안감을 조심스럽게 뜯어냈제. 그랬더니 어떻게 됐겠냐? 정말로 거기 숨겨져 있었어. 김판서 필체로 쓰인 위조 문서들, 뇌물받은 기록들, 온갖 나쁜 짓의 증거들이 다 나왔던 기라. 이것만 있으면. 월선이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 기쁨의 눈물이었제. 드디어 아버님의 원수를 갚을 수 있겠구나. 그런디 말이여. 그때 갑자기 문이 열렸어. 시어머니가 들어온 거라. 내가 왜 내 치마를 만지고 있느냐? 시어머니가 버럭 소리를 질렀제. 월선이가 얼마나 놀랐겠냐? 순간적으로 재봉을 하던 척 꾸몄어. 저, 저고리에 구멍이 나서 천을 좀 얻으려고.
다행히 시어머니가 믿었어. 하지만 그 뒤로 김판서가 며느리를 의심하기 시작했지. 이 며느리 뭔가 수상하다. 사람을 시켜서 월선이를 미행시키고 감시했어. 위기의 순간이었어. 월선이는 결심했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지금 당장 궁궐로 가서 임금님께 상소를 올려야 해. 그런 뒤 김판서의 감시망을 어떻게 뚫었냐? 그때 남편 김진수가 아내를 도와준 거예요. 당신 뭔가 숨기고 있소? 김진수가 물었을 때 월선이는 결국 모든 걸 털어놨어. 나는 이판서의 딸입니다. 십오 년 전 아버지를 역적으로 모함한 사람이 바로 당신 아버지입니다. 월선이가 눈물을 흘리면서 말했지. 김진수가 얼마나 놀랐겠냐? 그런디 말이여. 이 사람 참 기특한 게 뭐냐면 당신이 옳은 일을 한다면 나는 당신 편입니다. 이렇게 말한 거라. 당신 아버지인디. 괜찮겠습니까? 월선이가 물었지. 김진수가 단호하게 말했어. 아버지가 잘못한 일이라면 바로 잡아야지요. 그게 진짜 효도입니다. 그날 밤 김진수가 아내를 몰래 집 밖으로 빼내줬어. 월선이는 붉은 치마에서 나온 증거들을 품에 꼭 안고 궁궐을 향해 달렸지. 새벽녘에 월선이가 궁궐 문 앞에 도착했어. 저를 임금님께 데려다 주십시오. 역적으로 모함당한 이판서의 딸입니다. 월선이가 소리쳤지. 처음에는 궁궐 나졸들이 쫓아내려고 했어. 그런디 월선이가 증거 문서들을 보여주니까 나졸들 얼굴이 확 변하더라고. 이, 이건. 결국 월선이는 임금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어. 대전 안에 들어가니까 임금님이 높은 용상에 앉아 계시고 양쪽에 조정 대신들이 쫙 늘어서 있었지. 월선이가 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증거 문서들을 들어올렸어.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역적으로 모함당한 이판서의 딸 월선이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또렷했어. 십오 년 전 저의 아버지는 충신이었사옵니다. 하오나 김판서가 서류를 위조하여 역적으로 몰아 가문을 멸하고 재산을 빼앗았사옵니다. 여기 그 증거가 있사옵니다. 조정이 발칵 뒤집혔지. 대신들이 웅성웅성 거리고 임금님도 놀란 표정이셨어. 그 문서를 이리 가져오너라. 내관이 월선이한테서 문서들을 받아 임금님께 올렸어. 임금님이 하나하나 살펴보시더니 얼굴이 굳어지셨지. 이것이 정말이라면 큰일이로구나. 당장 김판서를 잡아오너라.
임금님의 명이 떨어졌어. 그날 저녁 의금부 나졸들이 김판서 댁으로 몰려갔지. 김판서는 만찬을 즐기고 있었는디 갑자기 나졸들이 들이닥쳤어. 김판서, 역모와 부정부패, 충신 모함의 죄로 체포한다. 나졸들이 김판서를 둘러쌌지. 김판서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 이, 이럴 수가. 전현이. 전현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김판서가 땅을 치면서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어. 김판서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어 의금부로 끌려갔지. 시어머니는 기겁을 하고 집안 식구들은 혼비백산했어. 그 뒤로 임금님께서 십오 년 전 사건을 다시 조사하라고 명하셨어. 온 조정이 발칵 뒤집혔지. 숨겨졌던 진실들이 하나둘씩 드러났어. 조사 결과 월선이 아버지 이판서는 완전히 무죄였던 거라. 김판서가 꾸며낸 거짓말이었다는 게 다 밝혀졌지. 그리고 김판서가 그동안 저지른 온갖 나쁜 짓들도 다 드러났어. 뇌물을 받고 백성들 재산을 빼앗고 무고한 사람들을 모함하고 그 죄목이 산더미처럼 쌓였지. 며칠 뒤 임금님 앞에서 판결이 내려졌어. 김판서는 충신을 모함하고 나라를 속인 역적이니 재산을 몰수하고 귀양을 보내라. 김판서는 꿇어앉아서 비명을 질렀어. 살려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지. 그 자리에서 곤장을 맞고 먼 섬으로 귀양을 떠났지. 빼앗았던 재산은 전부 월선이 가문으로 돌아갔어. 십오 년 만에 명예가 회복된 거라. 그런디 말이여, 여기서 더 놀라운 일이 있었어. 서기 영감이 월선이한테 또 다른 비밀을 알려줬던 기라. 아씨, 사실은 말이지요. 아버님께서 돌아가시지 않으셨습니다. 뭐라고요? 월선이가 깜짝 놀랐지. 아버님은 귀양지에서 십오 년째 살아계십니다. 언젠가 누명이 벗겨질 날만 기다리고 계시지요. 월선이가 얼마나 기뻤겠냐? 당장 아버지가 계신 귀양지로 달려갔어. 남편 김진수도 함께 따라갔지. 먼 길을 달려서 귀양지에 도착했을 때 작은 초가집에서 늙은 양반 한 분이 나오셨어. 백발이 성성하고 얼굴에는 주름이 가득했지만 바로 월선이 아버지였어. 아버님. 월선이가 달려가서 아버지를 껴안았지. 월선아, 내가 살아있었구나. 아버지도 딸을 꼭 안으면서 눈물을 흘렸어. 두 사람이 얼마나 울었는데. 십오 년 만에 상봉이었잖냐. 할매도 그 이야기 들으면서 눈물이 다 났다니까.
아버지가 말씀하셨어. 잘했다, 월선아. 너 혼자 이 모든 걸 해냈구나. 기특하다, 내 딸. 월선이는 아버지 품에서 한참을 울었제. 옆에서 김진수가 장인어른께 큰 절을 올렸어. 장인어른, 앞으로는 제가 평생 월선과 어르신을 지키겠습니다. 남편다운 말이제. 그렇게 해서 월선이 가문의 명예가 완전히 회복됐어. 임금님께서 이판서의 관직을 되돌려주시고 충신으로 길이라는 명을 내리셨제. 월선이는 아버지와 남편과 함께 한양으로 돌아왔어. 김판서한테서 빼앗긴 옛집도 다시 찾았고 재산도 모두 돌려받았어. 시어머니는 며느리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제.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월선이는 시어머니를 일으켜 세우면서 말했어. 어머님도 모르셨던 일이니까요. 이제는 다시 시작합시다. 그 뒤로 월선이는 진짜 존경받는 양반가의 마님으로 살았어. 아버지를 극진히 모시고 남편과 화목하게 지내고 나중에는 자식들도 낳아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하더라고. 가끔 월선이가 그 붉은 치마를 꺼내서 바라볼 때가 있었다지. 이 치마가 없었다면 우리 가문의 명예를 되찾지 못했을 거야. 그러면서 말이여. 자, 얘들아. 이 이야기가 뭘 가르쳐주는 것 같으냐? 나쁜 짓은 언젠가 다 드러나고 착한 사람은 결국 복을 받는다는 거지. 김판서처럼 나쁜 짓을 하면 아무리 숨겨도 언젠가는 들통이 나는 법이여. 그리고 말이여, 월선이처럼 억울한 일을 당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진실을 밝히려고 노력하면 반드시 정의가 이긴다는 거라. 또 하나 더 있어. 김진수처럼 말이여. 아무리 가족이라도 잘못한 일이 있으면 바로 잡아야 한다는 거지. 그게 진짜 효도고 진짜 가족 사랑이여. 그러니까 너희들도 항상 정직하게 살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잘못된 건 바로잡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안 그런가? 할매 이야기는 여기까지요. 재미있었제? 아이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목이 칼칼하네. 너희들 할매한테 물 좀 가져다 주겠냐? 자, 오늘은 이만 자자꾸나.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줄게. 잘 자거라, 얘들아.